안녕하세요. 리즌입니다. 지난번 시간에 드디어 레지스터들을 다 만들음으로써 우리가 곱셈이란 거를 할 수 있는 그 여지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요 네모들이 다 저희가 만든 그 레지스터들인데요. 우리가 곱셈 첫 번째 시간에 이 레지스터들이 있으면 곱셈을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면, 자, 백일과 영이 있으면은 얘는 백일과 영을 그 AND gate, AND gate를 통과를 시켜가지고 그 결과값을 여기다가 이렇게 저장을 시켜서 백일 곱하기 영은 영영영, 백일 곱하기 일은 또 여기다가 저장을 시켜가지고 백일 곱하기 일은 일이죠. 아, 백일 곱하기 일은 백일이죠. 백일. 또 그래서 백일 곱하기 요 일을 또 곱셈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해서 그 결과값을 이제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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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뭐 이런 식으로. 물론 이제 중간에 얘랑 한번 더한 결과값을 또 얘랑 한번 더하는 뭐 그런 거겠지만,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요 모양 자체는 굉장히 우리가 그, 어, 익숙한 그런 모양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초등학교 때 했었던. 이런 식으로 곱셈을 생각해 볼 수가 있다고 했었어요. 레지스터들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면. 그런데 이 방식은 척 보기에도 문제가 되게 많은 게, 여기 빈 그, 어? 요런데, 요러, 여기 비어있는 이 레지스터들, 이 너무 이 레지스터 되게 비싼 거거든요. 이렇게 함부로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CPU 얼마나 그 얼마 조금이라도 더 가격을 절약시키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말이 안 되는 그런 낭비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이야 뭐 육 비트짜리지만 지금 이렇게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 그러면 더더욱 비트의 낭비가 많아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하냐면, 어, 요 비트들만으로 요런 그 곱셈들을 다 처리를 하는 방식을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먼저 여기, 여기 위에 있는 세 비트는 뭐냐면은 얘가 열로 갈 거예요. 뭐 당연히 얘에 대한 그 비트가 당연히 있어야겠죠. 자, 그러면은 이 얘에 대한 얘는 어디로 가느냐? 얘는 일단 열로 갑니다. 그래서 일단 일, 일, 공 여기다가 이렇게 해놔요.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서 일단 그 우리 가산기 adder 칩이 등장을 합니다. 뭐 물론 산술 연산 장치겠지만 당연히 곱셈에서는 그 중에서도 덧셈만 하는 거지 않겠어요? 그래서 뭘 하냐면은, 자, 더 adder 칩의 인풋이 총 세 개 있었죠. 그래서 인풋이 하나는 그 얘가 들어가고요.
아니다. 요거는 좀 일단 하면서 다시 한번 해봐야겠어요. 일단 adder 칩이 adder 칩이 있다는 거. 자, 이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요거 백십이 여기다가 적혀져 있으면 나머지 일단은 뭐 대충 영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렇다고 했을 때, 자, 앞자리가 영이야. 앞자리가 영이라는 건 요- 얘가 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영영영을 써놨지 않았습니까? 그런 맥락에서 어, 앞자리가 영이니까 어, 여기다가 영영영을 일단 써놔요. 그리고 뭘 하냐? 얘들을 어, 이렇게 해가지고 한 칸씩 옮깁니다. 이 레지스터들은 시프트 레지스터라고 불리우는 특수한 레지스터예요. 이 시프트 레지스터를 만드는 방법을 따로 이렇게 그것도 영상을 찍을까 고민했었는데 어, 좀 너무 깊이 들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프트 레지스터라고 해도 결국에 D 플립플롭을 이용해서 어, 조금의 어떤 변환을 주어서 만드는 거거든요. 시프트 레지스터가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찾아보면 아마 관련 자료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시프트 레지스터는 한마디로 말해서 여기에 전류가 흐르면은 그냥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얘네들이 옆으로 가는 거예요. 자, 이런 레지스터가 있다고 했을 때, 자, 아까는 맨 끝이 영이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시프트 레지스터가 움직였는데 지금은 여기가 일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번엔 여기 연산을 한다는 거랑 마찬가지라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여기 일이니까 백이를 요 자리에다가 놓는 그런 연산을 해야겠죠. 그래서 뭘 하냐면은 아까 adder 칩이 드디어 등장을 할 차례예요. 그 adder 칩의 인풋 하나는 얘가 되고요. 다른 인풋 하나는 얘가 됩니다. 그리고 엠- 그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adder 칩에는 그 인풋이 세 개였죠. 그 캐리 값이 있어요. 여기 여기 동그랗게 띄- 띄어져 나와 있는 애가 얘가 캐리 값이야. 그래서 캐리 값까지 인풋이 들어갑니다. 인풋이 들어가면은 결과값이 나오지 않겠어요? 결과값이 두 개가 나오죠. 하나는 이 덧셈의 값과 덧셈의 값이 나오고 하나는 캐리 값이 나와요. 캐리 값은 다시 여기로 캐리 요 캐리 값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덧셈의 결과값이 어디로 가느냐? 다시 요 파란색 요 요 세 자리, 요 세 자리로 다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랑 얘를 더해서 그 결값을 여기다가 저장을 하는 거죠. 그럼으로써 어떤 공간의 낭비를 이렇게 줄이는 뭐 그런 시스템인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죠. 자, 백일과 영영영을 더하면 뭐, 뭐가 되겠어요? 백일이 되겠죠. 그리고 그 자리 올림은 없을 것이고요. 그래서 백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 일련의 과정이 끝나면은 또 한번 그 아까 했던 그 shift 연산을 또 하는 거예요. 아이고, shift 연산을 shift 연산이라기보다도 shift를 한번 합니다. 네. 그리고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그러니까 뭐 자리 올림이 없었다면 여기는 계속해서 영을 넣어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또 보니까 여기가 일이죠. 여기 또 일이야. 그러니까 이번엔 여기 연산을 한다는 거예요. 여기도 또 이번에도 여기가 또 일이니까 그 adder 연산을 또 한번 하는 겁니다. 요거랑 요거를 더한 결과값을 여기에다가 또 넣는다. 자, 그럼 백일과 공일공을 갖다가 더하면은 결과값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일일이 되죠. 일일일이 됩니다. 그 저기 캐리 값은 없고요. 그래서 또 한 번의 일련의 결과가 끝났으니까 어, 얘네들을 또 한 번 그 shift 연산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아이고, 좀 안 이쁘게 됐네요. 그 이렇게 해가지고 연산을 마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세 번 했잖아요. 우리가 이 세 번 하는 세 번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 번 했기 때문에 그 우리가 이제 이 최종적으로 어 여기 공일일일일영이 우리가 최종적으로 우리의 곱셈 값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일일일일일영. 예, 요렇게 이거 이진수를 갖다가 십진수로 바꿔가지고 어, 한번 곱셈을 해가지고 이게 한번 검사를 해보세요. 제가 뭐 그것까지 뭐 해드릴 건 아닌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어, 정말 아주 효율적으로 우리가 곱셈을 한다는 사실을 어, 한번 배워보도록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나눗셈까지 해가지고 드디어 컴퓨터가 사칙 연산을 어떻게 하는지 어, 그 시리즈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